네, 2017년 제17회 전국 60대부 65세부 여성부 초청 교류전, 네, 예선전입니다. 네, 송파 60이죠. 가까운 쪽 송파 60대 건너편. 오, 저분은 심판님인데요. 네, 양천연합의 경기입니다. 21점 단셋.
예, 물이 필요하신 팀들이나 선수님은 본부석에 단상에 그 아이스박스에 얼음물에다가 넣어놨으니까 오셔서 가져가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부족.
예, 1코트 경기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코트 동대문 60 시흥족구 홍, 동대문 60 시흥족구 홍 1코트로 출전해 바랍니다. 심판은 강남 회오리팀에서 심판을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1코트 심판입니다.
동우스틸은 어디 있는 거죠? 회사가? 옥천? 아, 장수 옥천배가 열린 충북 옥천의 동우스틸, 동우제강이죠. 네, 있다 합니다. 저렇게 거봉팀은 후원을 받습니다. 실력이 있으면 후원을 받죠. 좋은 현상입니다. 아, 회장님 선수를 뛰세요. 그렇죠. 60대부, 보통 회장님들이 60대부가 많으신데, 네, 현역으로 뛰신답니다. 좋은 현상이죠. 15대 8입니다. 21점 단세 경기에서 거의 두 배로 벌어지고 있네요. 왼발, 왼발. 아이고, 창호 형님. 네, 족구는 양발, 특히 왼발도 잘 써야 합니다. 그런데 방금은 조금 못 미쳤네요. 왼발, 왼발. 네, 지금 왼발이 4번 나온 거봉. 아, 네, 머리도 좋아야 하고 다 잘 써야죠. 활용해야 됩니다. 우리 몸을. 무릎 위하고 손 빼고는 다 잘 써야 됩니다. 우. 족구는 다리와 머리로 합니다. 네, 가운데는 안 됩니다. 가운데는 빼고 양다리와 머리를 쓸 수 있는 스포츠. 대한민국 구기 종목 족구. 네, 오늘은 8월 26일 한여름 낮에 펼쳐집니다. 전국 60대부 형님들의 교류전.
야, 좋네요. 긴 연타 성공. 네, 유창호 공격수의 주특기죠. 파워를 기반으로 연타를 유효적절하게 잘 썼습니다. 아웃이네요. 아, 17대 14 석점 리드 거봉 넉점 리드.
어휴, 많이 따라가네.
아, 좋은 볼인데 넘겨야죠. 저걸 공격보다는 넘겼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지고 있다 보니까 공격수의 책임감으로 책임감이 가했네요. 거봉 수비 라인은 상당히 좋습니다. 양 수비. 아, 네, 게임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허리끼 집어주죠. 아주 좋죠. 왼발.
자, 오우, 성공. 다 왔어요. 네, 여기서도 봅니다. 다음 게. 아웃이네요. 아, 세탄이 한 점 땄어요. 아, 네. 종로 세금정 공격수 민기용 선수가 다스라고 친하다 보니까 물어봤습니다. 확인 사살이죠. 다 땁니다.
예, 6코트 경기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21대 15.
원주 용수골 S라인, S라인 원주 용수골 6코트로 출전해 바랍니다.
네, 거봉 승리.
심판은 인천 마린팀에서 봐주기 바랍니다. 6코트 심판은 인천 마린팀입니다.
자세 낮추고 공 끝까지 눈 보세요, 보세요. 자, 공을 끝까지 보세요, 보세요. 톡! 좋아요, 좋아. 한영 형님, 맡기라니까 가운데까지 맡겨버리라고. 형규 형님 오늘 뭐 컨디션 좋으니까 맡겨버려요. 가운데! 자, 공 시선에서 뛰지 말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공 보세요, 공 보세요, 공 보세요.
예, 7코트 경기
네, 17대 15 송파 60 리드. 아, 야속한 돌멩이. 네, 불규칙 바운드가 났네요.
예, 7코트 심판은 이천 아트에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 아트에서 지원 좀 부탁드립니다. 강남 해오리, 안산 청춘 7코트 출전하기 바랍니다.
네, 17대 16.
예, 7코트 심판은 여주들의 이창범 형님께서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1코트.
아웃이네요. 어우, 뒤집히는데요. 네, 18대 17. 양천연합 리드. 현규야, 공. 열로.
1코트 심판 고봉 오명주 위원회. 1코트 심판 고봉에서 좀 봐주세요. 예. 5코트 심판은 고양 용남에서 봐주세요.
이 5코트 경기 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약도 하이킥. 약도 하이킥 5코트로 출전해 바랍니다. 심판은 고양 영남팀에서 지원해 바랍니다. 이흥복님, 이흥복님, 5코트 심판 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에서 지원해 주기 바랍니다. 심판은 안양팀입니다. 4코트. 4코트, 5코트 경기 기록이 본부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흥복형님, 5코트 심판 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록지 여기 있습니다.
19대 19네요. 네, 21점 상한입니다.
그대로, 그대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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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자. 편하게. 자, 자, 자.
아, 네, 20대 19 매치 포인트.
잘생긴 사람은 글리가, 못생긴 사람은 글리가.
20대 20.
기회가 왔다. 여기 앉아, 기회가. 그렇지.
아, 네. 양천연합이 21대 20으로 송파 60을 예선에서 이기네요.
여성 회장님. 네, 잠시만요. 성남 여성부에서.